중요한 거 하나 알려드릴게요. 제가 div 하고 어, 에이에이에이라고 씁니다. 그다음 A 태그에다가 이거를 케이케이케이라고 할게요. 그다음 여기는 뭐 엑스엑스엑스라고 하겠습니다. 자, 이 상태에서 제가 body color를 핑크라고 하면은, 자, 보세요. 이 K는 핑크로 바뀌는데 요 A는 어떤가요? 자기 색깔에 대한 주관이 있죠. 안 바뀌었잖아요, 지금. 그쵸? 그렇기 때문에 body한테 이렇게 해도 얘 자기 주관대로 합니다. 그러니까 우리가 여태까지 A를 평범하게 만든다고 컬러, 블랙 뭐 이런 거 했었죠. 이렇게 이런 거 했었잖아요. 이게 뭐냐면 A에다 또 다른 주관을 지어준 겁니다. A가 정말 다른 사람들처럼 평범해지려면 A의 컬러가 뭐가 돼야 되죠? 자, 잘 보세요. 여기다 일, 이, 삼 쳐볼게요. 자, 보시면요. 다른 애들은 다 body 따라서 핑크가 됐는데 얘만 지금 어떻게 됐죠? 안 따라했죠. 왜 그러죠? 여러분이 지금까지 이 컬러를 평범하게 만든답시고 컬러를 블랙으로 줬죠. 근데 이제 우리는 압니다. 이 컬러 기본 속성이 블랙이 아니라 사실 뭐다? inherit이라는 걸. 그러면 얘가 다른 녀석이랑 똑같이 대세를 따라서 바뀌게 하려면 요렇게 inherit으로 컬러를 주시면 됩니다. 자, 이 상태에서 아직도 이 A가 튀는 부분이 있습니다. 거슬리는 거 있죠? 이거 얘 빼고는 다 똑같잖아요. 얘 빼고는. 그거를 어떻게 한다? text decoration none 해준다. 자, 그러면 이제 다른 애들이랑 A랑 구분이 가나요? 구분 안 가죠? 모두가 똑같아졌습니다. 자, 여기서 우리가 한 게 뭐냐면 바로 A의 노말라이즈라고 합니다. A를 평범하게 만든다. 그러니까 그런 거예요. 우리가 링크를 달려고 A 태그를 만들었는데 브라우저 입장에서 어? 우리 개발자님이 링크를 달려고 하네? 그러면 얘는 다른 애들과는 조금 다르게 밑줄도 긋고 파란색으로 조금 튀게 하면은 알아보기도 편하니까 이렇게 하면은 개발자님이 좋아하시겠지? 라고 했는데 우리 입장에서는 고맙지만 이 디자인이 솔직히 마음에 안 들잖아요. 이거 그대로 쓸 거 아니잖아요.
이런 거. 그쵸? 그래서 우리는 이 디자인이 마음에 안 들기 때문에 그냥 다른 애들이랑 똑같이 만들게 하기 위해서 A를 평범하게 이렇게 만들어 줍니다. 그러니까 제로 상태에서 다시 시작을 하는 거죠. 이렇게 다른 애들과 똑같이 그냥 평범하게 만드는 거를 노말라이즈라고 합니다. 이거는 A에 대한 normal, normalize예요.